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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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진짜.
뭐야?
화이팅!
지점 확보.
아, 네가 불만이 너무 많아서 그래. 그리고 나 네 말 한 개도 안 들려.
오우, 씨.
메르시님 파라 케어해주세요. 자리야 딸피.
뭐야, 겐지 죽으면 안 되는데?
한조 있어요, 오른쪽에.
라인 자요.
오른쪽에. 어쩌면 한조.
네, 제 정면에 있네요. 한조 개딸피.
아이, 뭐하냐, 나? 왜 뒤로 안 밀려나지? 아, 진짜, 씨발. 존나 어떻게 해야 될까?
통신 채널 복구. 지점 확보 중.
이거 윈디치고 합이 뭔가 안 맞는데 지금.
제가 뛸게요.
집안에 같이 뛰어가요.
아, 됐다. 뛰기 전에 죽어요, 이거. 모이라부터 봐. 모이라 혼자. 모이라 반피? 아, 애들 왔다.
아, 씨발, 오지게 나만 보네.
더 점. 자리야. 자리야 보고 있어요, 저.
석양
힐 밴. 라인.
성향 짤. 모이라 짤.
필요합니다.
파라 내가 보고 있어.
쟤.
아이고, 라인한테 존나.
피해는데?
라인부터 볼게요.
라인 힐 밴.
아, 왜
라인 힐 밴.
발길이라서 못 봐요, 메르시를.
날랐지?
아니, 나가 누군데?
자리야 자요. 힐 좀. 나는.
싹 다 쳐낼게요, 이거. 한조부터. 메르시까지 쳐내요, 이거. 얘네 힐러 두 명밖에 없어. 안 된다.
좀 빼.
공격력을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왼쪽에서 뛸게요, 왼쪽에서. 힐러 쪽. 저 왔어요. 메르시 필.
파라님 안 보여.
저 도망갈게요.
파라 여기 있어요.
아니, 왜 안 보여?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반피.
우리 호구. 그래.
그냥 1대1 교환이에요, 1대1 교환. 해주세요.
오른쪽 한조.
나이스. 저 모이라 보는 중.
이번엔 제가 이겼군요.
모이라 필. 모이라 컷.
디바 안 보여.
제 의지가
디바 안 보여.
오른쪽 한조. 한조 필.
디바 안 보여.
잡아.
저 뺄게요. 뺄게요. 저 혼자서 못 잡아요.
겐지님 이거부터 보죠, 그럼. 자리야. 자리야부터 보죠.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나이스.
은피님 팀볼 없어요? 팀볼 안 좋아서.
공격력을 지원 감사드립니다.
다시 각 보고 뛸게요.
나이스.
라인 들어오면.
예, 궁 있다, 자리야. 저 궁.
자리야부터 볼까요? 자리 앞에 혼자 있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부터.
자리야, 자요.
다시 빼고, 이제 다시 빼고, 한 턴 빼, 한 턴 빼.
힐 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런 것
궁 있어요?
네.
이거 메르시 궁 채워.
각 보고 뛸게요.
지점 확보 중.
아니, 지금 아직 굳이 안 뛰어도 될 것 같아.
오, 씨.
네, 네, 각 보고 뛸게요. 지금 아직 안 뛰고.
2층에 맥크리.
네.
우리 파라 물린다.
맥크리 컷. 나이스.
어쩌면 라인? 라인 망치 있지 싶어요?
오케이, 오케이.
더 강해졌습니다.
저, 라인 쪽으로 뛸게요. 메르시, 메르시.
아, 나 망치맞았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미안해. 근데 메르시 저 죽었어요?
야.
뭐 수면총 없어요.
한 턴 줘야 될 것 같아요.
안 줘도 돼, 이거.
한 턴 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빼세요. 겐지 궁 쓰면 안 되는데.
그냥 할 때까지 해봐요.
오케이.
메르시 다 와서 하니까.
나이스, 나이스.
비빈대로.
됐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됐다.
막으면 되겠다.
오케이. 자리야부터.
나이스.
자리야 컷. 한조.
나 없어가지고 조금 딸려요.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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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필. 나이스.
파라님 케어 못 받은 것으로 되게 잘하시네.
점수 1대 0.
제가 봐드리고 있긴 한데 못 봐드릴 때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생각해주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다. 그 힐 케어 잘 받고 있는 것 같은데.
그 거점으로 갈까요? 저쪽 라인 자리한데.
픽 일단 아마 라인 나올 것 같으니까 그냥 정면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대체하지 말고.
거점 가서 뒷라인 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대체하지 말고 파라가 그냥 프리 딜 하게 각은 안 좋고. 겐지님 글로 가지 마.
지원 감사드립니다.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이리 오라고. 나이스. <laughs>
네, 제가 파르시 땄어요, 파르시.
어디 가지?
같이 볼게요.
자, 거점에서 각 볼게요. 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무는 중. 모이라 필. 모이라 필이요.
뭐가 필이야, 이게?
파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케어 좀, 우리 윈스턴. 나이스.
나이스. 그 다음에 메르시, 메르시 필.
안 보여.
메르시 필. 그 다음 자리야.
디바 안 보여, 디바 안 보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누가 필이야?
자리야 필.
윈서님 뛰어, 뛰어.
나이스.
디바 내려와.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laughs> 뭐야, 강아지야?
아유, 모이라 풀피였잖아.
<laughs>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흔들어대.
왜 이렇게 안 맞지, 근데 나?
그래, 아이고 잘했다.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에 솔저 뛸게요. 솔저 필.
공격력을
1 받았다, 1 받았다, 1 받았다, 1 받았다, 1 받았다.
치유가
뺄게요, 저 뺄게요, 뺄게요.
어딨냐?
다시 뛸게요.
열심히
솔저, 솔저 쪽. 솔저, 솔저. 솔저 필.
우리 매일,
아, 맥크리 어디서
아, 방벽
저희
쓰는 거야?
진짜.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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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필.
통화 간다고 지금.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반피. 됐다.
아, 존나 열받네.
파라 반피.
저희 디바 죽었네요.
아!
아리야.
궁 써, 궁 써.
아,
아, 근데 왜 궁 안 쓰지?
아이고, 이거 다 죽었네.
전선에 복귀합니다.
아니, 거기서 메르시가 왜 궁을 안 쓰지?
또 썼네, 저.
먹혔네. 오스만 먹었네. 공 많으니까 공으로 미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나와요, 뒤로.
여기 저희 파라 딸피.
시스템
아이고, 잘못했다.
자리야 셀프 빠졌다.
자리야 반피.
자리야부터 봐. 자리야 셀프 빠졌어, 이거.
목표, 목표, 목표. 발키리 있어요, 발키리 있어요, 발키리 있어요.
목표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파라 제가 보고 있어요.
이바님 죽어도 돼, 발키리 있어.
파라 안 보여.
아, 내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 죽을 뻔했다.
자리야 필.
어!
아우씨.
나이스.
석양 자요?
<laughs>
석양 딸피. 나이스.
메르시.
거점 먹게, 거점.
자리야 혼자 있어요. 왼쪽에 자리야부터 보죠.
아, 나 진짜 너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힘들다.
자리야, 뭐야. 파라도 같이 가죠.
우리 파라 컷. 나이스.
나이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파라 컷.
솔저, 솔저 보는 중.
파라 다시 부활했어요.
솔저, 솔저. 솔저 뺐다. 모이라, 모이라.
윈스턴이 빼요, 빼요. 아이고.
아!
여기 뒤에 맥크리 있어요.
어디?
보이죠?
맥크리 볼게요. 제가 잡아볼게요.
파라님 못 썼어?
못 잡았나?
맥크리, 맥크리! 나 죽는다!
아니, 실화인가? <laughs>
어디 있는데? 아씨, 뭐야.
원래 못 이겨요. 1대1 하면.
여기 맥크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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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이길 수 있어요. 제가 윈스 못 쓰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떻게
잡았다.
진짜 섬광에 그 퍼스키스 한 방이면 피 200 남는데 힐캡까지 먹고.
파라 어딨어?
이기면 안 돼. 방벽에서 써야지. 아, 이거
앞구르
파라, 파라, 거점에 파라.
먹히나?
아, 들어왔었구나.
거점, 거점. 아나 이제 왔어요? 나서?
하늘에서 정의가!
어, 예, 수고하셨어요. 아.
음.